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나만 모르는 사활 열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어, 지난 시간이랑 모양이 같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풀었었죠. 붙이고 한 칸 띄고 막습니다. 흑이 먹여치는 건 따서 패가 되고 있는 거는 백이 나중에 먹여쳐서 패를 하거나 이대로 손을 빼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지난 시간과 달라진 것은 이곳에 공배가 비어 있다는 겁니다. 공배가 비어 있을 때는 흑이 편하게 살게 됩니다. 자, 정답은 이쪽으로 내려 빠지는 수입니다. 이 수로 인해서 백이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 여기가 막혀져 있을 때는요. 치중을 가고 들어가고 끊어서 양자충으로 잡을 수가 있었는데요. 한번 똑같이 또 볼까요? 치중을 갑니다. 흑은 이을 수도 있지만 잇는 것보다는 호구를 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에 이 돌이 있다면 끊어서 흑이 대책이 없는데요. 이쪽을 칠 수가 없죠. 하지만 지금은 이 공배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끊을 때 단수를 쳐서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백이 방법이 없고요. 붙여가는 것은 흑이 잇고 이을 때 이어도 비그로 살 수가 있고, 좀 더 좋게 두려면 먹여치고 딸 때 단수를 쳐서 넉 점을 드러내서 사는 방법이 더 좋겠죠. 백은 결국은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곳이 비어있을 때는 내려 빠져서 살 수가 있다. 기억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